Steve. Oh, no, bro, What's the, <laughs> hit the intro bro? Video, bro. <coughs> hey, hey do the hey, intro. Hey, Nick. Nick. The, Tell him to do the intro. 1시간이지 왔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홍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얼마 전에 미국 최상 아마추어리그인 드류리그에 갔다 왔는데요. 거기에서 있었던 경기를 간단하게 영상으로 담아오긴 했는데 어, 좀 시끄럽고 어수선하기도 해가지고 제가 오디오를 많이 못 담았습니다. 간단하게 여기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드류리그라는 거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LA에 있는 미국 최상 아마추어리그 중에 하나고요. 로브론 제임스, 케빈 드렌트, 제임스 하든, 뭐 도웨인 루이드 이런 NBA 슈퍼스타들도 와가지고 여름에 이제 심심할 때 오프시즌 때 와가지고 농구도 하고 뭐 그런 리그입니다. 드류리그가 이제 유명해졌던 거는 2011년에 NBA 락아웃 시즌에 많은 슈퍼스타들이 나와가지고 경기를 뛰면서 유튜브에서 이제 뜨겁게 영상들이 올라오면서 많이 유명해졌고요. 지금 현 시점에도 NBA 선수들이 여름마다 와가지고 경기를 뛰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간 경기에서는 NBA 선수는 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아마추어 최상 리그 경기력고 분위기가 어떤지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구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최대한 많이 담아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카메라가 좀 굳이다 보니까. <laughs> 많이 못 담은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 여튼 제가 최대한 현장감 있도록 담아봤으니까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드류리그 영상 한번 보시죠. 이렇게 입구에 들어가면 어, 이게 하이스쿨입니다. 고등학교 짐에서 일어나는 여름 리그인데 마침 갔는데 프랭크 세션즈라는 아마추어 선수 중에 엄청 유명한 드류리그 MVP를 3번 받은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 인터뷰를 촬영하려고 카메라까지 들 여러 개 왔더라고요. 이 선수가 사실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인데 이 선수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나중에 하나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료는 무료고요. 입장을 할때 이제 몸 수색은 가볍게 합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코트가 바로 나오고요. No Excuse, Just Produce라는 게이 드류 리그의 모토 이런 겁니다. 이러면은 이제 코트 정말 나이스하게 관리가 돼 있고 어, 양옆으로 이렇게 배, 배너 같은 게 여러 개 붙어 있습니다. 체육관 자체는 그렇게 생각보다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선수들이 오면은 체육관이 꽉차 가지고 문 옆에 서서 구경하기도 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서머 리그 듀루리고 왔습니다. 친구라서. 안녕하세요. What's Jrue League? j r e League is like the most professional amateur basketball league. 자, 오늘 진짜 아마추어 최상 리그 미국에서 여러분들 보여 드리도고 하겠습니다. 가보도 할게요. <laughs> Okay, you told me that. Semi-pros, semi semi-pros, ex or ex-college, or really good high school. 바로 이 선수가 이제 Frank s e 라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예전에 이제 핸드폰 가게에서 일을 하다가 드류리그에서 뛰는데 NBA 선수들을 아주 그냥 발라버리는 그런 일들이 자주 있다 보니까 어 스포트라이트도 많이 받고 드류리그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선수입니다. 저도 사실 잘 많이 몰랐는데 경기를 보고 나니까 왜 그런 스포트라이트를 받는지. 확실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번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이 선수가 오늘 득점을 포함하면 안 되니까 말씀을 안 드리지만 하여튼 이 선수의 굉장한 경기력 위주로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NBA 선수 본거는 이제 제이슨 윌리엄스 이 선수 하나밖에 못 봤지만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유명한 선수가 있다 보니까 좀 신기하더라고요. 많이. 경기를 곧 시작하니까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시 경기를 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다시 한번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Oh um. Turn on. aloe e ka na 5, zero, Bye. oh my god

Good, <laughs> He's good, He's good.

What I think 5득점 중입니다. 혼자서 상대팀은 50점 넣었는 52점 넣었는데 오마이갓 투머스 ¿Qué